예루살렘 성전은 성도들에게 상당히 중요한 장소였고 아름다운 추억이 있었고 소망과 또 미련을 가질 만한 장소였습니다. 큰 부흥의 역사와 전도의 역사를 여기서 경험했죠. 그런데 예루살렘 성전이 이방 군대의 침략을 받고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게 되면 더 이상 미련을 두지 말고 도망가라는 겁니다. 자, 이 거대한 성전을 뒤도 돌아보지 않고 도망쳐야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여러분, 사실 성전이 무너진 위기 이전에 성전의 본질 자체가 이미 무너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여기를 떠나 도망가면 대안이 있느냐? 주님께서는 대안이 있기에 도망가라고 하시는 거죠. 대안은 뭡니까? 눈에 보이는 성전이 아니라 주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사흘 만에 일으키신 새로운 성전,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주님의 몸된 성도들의 모임인 교회가 대안이 된다는 겁니다. 세상의 소망이 눈에 보이는 으리으리하고 화려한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지만 주의 이름으로 변화된 이들이 함께 모인 곳, 여기서 새 소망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새로운 소망을 새롭게 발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구원의 소망과 천국의 확신과 기쁨과 영생의 소망을 우리가 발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